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한 해의 절반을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최고의 감사를 올려드리는 맥추감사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금요 심야기도회는 예루살렘 성가대 주관으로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 금요 심야기도회는 시온 성가대 주관으로 드리겠습니다. 네팔 단기 선교가 내일부터 팔 일 토요일까지 네팔 담원 아쉬스 교회와 아쉬스 학교 그리고 고산마을에서 진행됩니다. 스물두 명의 선교 단원이 은혜 가운데 건강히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칠 주간 은혜 가운데 진행된 파인넷 코스를 위해 수고해 주신 모든 봉사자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반기에 있을 파인넷 코스 이 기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청년교회에서 다음 주일 군부대를 방문합니다. 장소는 포천 전격교회이며 예배와 찬양 그리고 선물 증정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손잡고 함께 가세.
담임 목사님께서는 카메룬 케냐 복음신학대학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졸업식 및 목사 안수식 참석을 위해 칠월 오일 수요일부터 십오일 토요일까지 출국하십니다. 원로 목사님께서는 오늘부터 오일 수요일까지 바나바 훈련원에서 엠마우스 영성훈련 주 강사로 집회를 인도하십니다. 권사회 연합회 월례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있겠습니다. 정기당회가 오늘 오후 한 시에 있습니다. 남전도회 연합회 조찬기도회가 오는 육 일 목요일 오전 여섯 시에 있겠습니다.
교우 및 기관 소식입니다. 이대교구 김성환 집사님, 김정옥 권사님 가정에서 아들 결혼을 감사하며 전교인 식사를 대접합니다. 목회실 벽시계를 하영훈 원로장로님께서 헌물해 주셨으며 네팔 단기 선교 구호 물품을 총 칠십여 명의 성도님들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지난주에 등록하신 새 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기봉 집사님께서 인도하신 이성우 집사님, 조순자 권사님께서 인도하신 이영순 성도님, 장옥희 성도님, 최경화 권사님께서 인도하신 박시온 어린이, 주안에서 한가족 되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백년의 숨결, 기쁨을 나누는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